자, 오늘은 주말롤이긴 하지만 그 전에 앞서서 전날 토요일이 우리 롤드컵 우승한 날이잖아요, T1이. 그래서 오늘은 아주 무시무시한 날인데 괜찮습니다. 이런 날은 오히려 평등한 날이에요. 적팀이든 우리 팀이든 평등한 날이기 때문에 이럴 때 오히려 롤을 돌려줘야 돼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애쉬! 요즘 애쉬 OP라서 괜찮아. 오늘 top 일라오이 좀 잘 되는데 top 일라나 계속 해볼까? 아, 이거 또 페이커 픽이잖아.
일타 한 대 맞아. 질문은 다음에 하고.
야, 정글 너 나 비켜봐봐. 바위 나왔잖아.
내 엄마!
감사합니다. 올라프! 이거는 방법이 없다. 이거는 일라오이가 맞다. 설교는 필요 없.
설교는 필요 없다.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 그래서 여기서 누구누구가 T1입니까? 이거 요네 알고. 니코, 바루스, 애쉬. <laughs> 좋아, 공평한 승부 나쁘지 않아. 이렇게 되면 어느 쪽에 더 병신이 덜 있냐의 싸움이야. 근데 조금만 제가 약간만 변호를 해보자면은 애쉬는 원래도 고르는 캐릭터야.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는 어쨌든 간에 좀 더 이 숙련도가 있어요. 즉 우리가 이길 확률이 좀 더 높다.
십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게다가 no skill? 신뢰도가 현저히 높아졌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뢰도가 현저히 높아졌어요.
되었습니다.
뭐 저렇게 변태같이 플레이하지? 안돼 수아야, 너 지금 너무 흥분해 있어. 컷! 이득. 이러면 진짜 쌉이득.
역시 일라오이를 할 때 제일 섹시한 여자 김짬타수아.
암 그렇고 말고. 좋아! 미쳐버렸다. 좀.
Nope.
아, 친구가 있었지롱! <laughs> 일부러 일을 비껴나갔다 라고 하면 좀 추하겠지?
몰라. 아래 것들 싸우면 아래 것들한테 맡겨. 나는 몰라. 아래 것들 싸우면 아래 것들한테. 나 알 바 아니야. CS 다 놓치죠? 올라프. 됐어. 쟤 궁 빠짐. 쟤 방금 궁 빠졌지? 내가 본 거 같은데?
Nope.
꺼져라! 어쩐지. 어? 좋아. top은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Top 완전 완전 캐리 중. Top 완전 캐리 중. 이거 맘에 드는군. 아, 뭐하냐고. 팅팅팅팅. 승자에게 주어지는 달콤한 열매. 그것은 바로 포골. 버뮤다 삼각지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아, 올라프 3kill 됐잖아. 진짜 계열받아.
전장의 지배자.
애쉬만 믿고 가자. mana가 없어. 25초만 버텨봐봐. 꺼져라, 뒤지기 싫으면. Top은 나의 승리가 되겠군. 그래, 원딜한테 쫓기는 그 치욕스러움을 맛봐라.
전장의 화신.
<laughs> 원딜한테 쫓기는 치욕스러움!
포탑을
내가 뭐라 했어? 애쉬는 다르다 그랬지? 뒤졌다, 이 씨발놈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안 가? 왜? 뭘 빙글빙글 돌아? 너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이득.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라프 개 망하게 해놨는데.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좆됐다. 이건 진짜 좆됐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키워두면 못 이긴다고. 못 이기면 전부다. 죽어주렴 얌전히? 너도 뒤졌다. 뿅뿅뿅! 어허, 이건 아닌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먹지머하지님 구독 46개월 감사합니다.
좋아? 굳이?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 누가 막을 거냐고, 이거를, 이제.
이진111님 10개.
꼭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져야 돼 진짜. 이 새끼 때문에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올라프만 안 커도 이거 이길 수 있는 건데 올라프 너무 컸어 지금. 이거 올라프가 뚫고 들어오면 우리 팀 그냥 다 죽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정시마시야! 올라프가 저렇게 들어오면 이거 지킬 수가 없어 애쉬를. 그냥 노답이야 지금. 야 빨리 와!
적이 학살 중.
아 이 새끼 KDA 관리하는 거 존나 씹역겹네 진짜. 아 존나 열받아. 잡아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내가 이걸 왜 줘야 되냐고 내가! 올라프가 전 시즌 풀 사면 어쩔까. 내가 걔를 씨를 말려놨는데 뭐 아군이 뒤졌습니다만 나오면 갑자기 2kill 3kill 먹고 나타나 이 새끼가 갑자기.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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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